탐사 로봇을 되찾은 어린이 요원들은 지난번 늪으로 돌아와 숫자 구를 미래의 지구로 전송했어요. 자, 이제 남은 숫자는 영만이 남아있었어요. 어린이 요원들은 마지막 남은 숫자인 영을 찾아 공룡나라 여기저기를 헤맸지만 숫자 영의 신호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숲속 깊은 곳에서 희미하게 숫자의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아, 드디어 저기서 숫자 신호가 나타나고 있어.
어서 내려가 보자.
어린이 요원들은 우주선을 착륙시키고 깊은 숲속 구석구석을 뒤졌어요. 그러다가 숲풀 사이에 숨어있는 둥지에서 공룡 알들과 함께 품어져 있는 숫자 영을 발견했어요.
이것 봐! 숫자 영이 공룡의 알 사이에 숨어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찾기가 어려웠던 거야.
야호! 드디어 숫자를 모두 찾았구나.
어린이 요원들은 숫자 영을 가져가려고 공룡 알 둥지에 가까이 다가가 숫자 영을 손에 쥐었어요. 그런데 그때 뒤에서 검은 그림자가 다가오더니 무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놈들, 감히 내 알들을 탐내다니. 지난번에 친절한 모습을 보여서 너희들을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용서할 수가 없다!
티라노는 어린이 요원들이 공룡 알을 훔치려는 줄 알았던 거예요. 티라노는 어린이 요원들이 선물한 효자손을 숲으로 내던져버리고는 어린이 요원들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티라노 씨, 그건 오해예요. 당신의 알을 훔치려 한 게 아니라고요.
이 녀석들이 누굴 속이려고 그런 거짓말을 해? 그럼 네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이건 알이 아니고 숫자 영이에요.
무슨 소리? 그건 나의 귀여운 알이란 말이다. 더 이상 잔소리 말고 나에게 잡아먹힐 각오나 해라!
우와!